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이 학년 과학 삼 단원 지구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는데요. 어, 지금 지구 크기 측정하고 있는데 어, 그 전에 중간에 좀 위도와 경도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위도라는 말 그리고 경도라는 말 뭐 많이 쓰는 말인데요. 저게 이제 뭔 소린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구가 이렇게 이제 둥글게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지구의 뭐 중심이 한 요쯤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구본 같은 거 보시면은요, 대략적으로 이제 그 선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렇죠? 일단 요렇게 이제 세로로 요렇게 이제 선들이 좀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선들 요런 거 본 적 있나요? 그렇죠? 이렇게 이제 선으로 우리가 좀 나누게 되는데, 요 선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뭐라고 부르게 되냐면은 우리가 요 선을 갖다가 어, 경선이라고 부릅니다. 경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잘 보시면 이제 가로로도 이제 선이 좀 이렇게 나 있습니다. 가로로도 이제 선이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로로도 선이 많이 나 있는데요. 요 이제 가로로 이제 선을 그은 것을 우리가 어, 무슨 선이라고 부르냐? 요거를 갖다가 우리는 어, 위선이라고 부릅니다. 위선. 그래서 이제 경선과 위선으로 이제 지구를 좀 쪼개서 우리가 위치를 잘 표시를 하는데, 지구의 여기 좀 여기 여기 마치 마치 수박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수박 같은 거에다가 여기 요, 요, 내가 여기 파먹었다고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래서 좀 입체적으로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를 내가 좀 파먹었어요. 수박처럼 이렇게 파먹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제 지구의 중심이 보이겠죠, 그렇죠? 지구의 중심이 보이면서 이 부분이 내가 이렇게 쏙 빼먹었다. 어, 좀 이렇게 좀 상상력을 어, 발휘를 좀 해주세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이제 그 위도라고 불리는 건 뭐냐? 위도라고 불리는 건 뭐냐? 위도라고 하는 것은 어, 위도라고 하는 것은 어, 위선과 어, 위선의 어, 위선과 위선의 각도입니다. 각도. 어, 각도예요. 간단하게. 위선과 위선 사이의 어떤 각도를 우리가 어, 위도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기준이 좀 있어야 돼요. 기준이. 그래서 이제 기준이 좀 있어야 되는데, 기준을 어디로 잡느냐? 기준을 어디로 잡느냐? 여기 적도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적도를. 여기에 이제 이게 적도라고 한다면은 적도라고 한다면은 적도로부터, 적도에 해당하는 위선에서부터 다른 위선까지의 어떤 각도를 우리는 이제 위도라고 불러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적도에서부터 여기 지점을 뭐 A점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A점까지 또 선을 지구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이읍니다. 그럼 이제 적도에서부터 여기서부터 A점까지는 위선 간의 각도가 이만큼 차이가 나겠죠. 이거를 우리는 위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위도. 예, 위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적도 위에 있으면은 뭐 북위 몇 도, 뭐 북위 삼십 도, 뭐 북위 사십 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맥시멈 어디까지겠습니까? 맥시멈 여기 북극까지예요. 그쵸? 맥시멈 북극까지니까 위도는 맥시멈 어, 구십 도까지 있는 거죠. 그쵸? 그럼 위도는 이제 가, 어떻게 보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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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각도인데 적도가 영 도가 되는 거죠. 적도가 영 도고 뭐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맥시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쵸? 어, 이렇게 되는 거고, 남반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대죠. 그쵸? 반대로 가니까 아래쪽으로 얼마만큼 이제 적도에서부터 꺾였냐, 어, 요렇게 이제 우리가 그 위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남반구는 뭐 남이 몇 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위쪽으로 하면 북이 몇 도, 남이 몇 도, 북이 맥시멈 몇 도까지? 구십 도까지. 남이는 몇 도까지? 예, 마이, 어, 마이너스 구십 도까지. 남이 구십 도까지. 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고위도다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고위도라고 하는 것은 여기 북극하고 남극이 고위도입니다. 그렇죠? 구십 도에 가까울수록 고위도라고 하는 거고, 그 중간 여기가 중위도가 되는 거고, 적도 근방이 저위도가 되는 거예요. 저위도가. 예, 그렇죠. 우리는 흔히 이제 보통 이제 북반구에 살고 있으니까 뭐 아래쪽에 이제 뭐 저위도다 해서 뭐 여기가 가장 저위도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다. 여기는 고위도예요. 고위도, 중위도, 저위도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경도라는 것도 있는데, 경도라고 하는 것은 간단하게 일단은 머릿속에 어, 경선과 어, 경선의 경선 사이의, 사이에라고 해야 됩니다. 사이의 각도예요. 사이의 각도. 여기 또 위선의 사, 위선, 위선, 어, 사이의 각도. 그래서 이제 경도라는 것도 경선과 경선 사이의 각도예요. 그래서 이제 세로줄이 경선이라 그랬죠. 경선과 경선의 어떤 각도, 각도 얼마나 이제 치우쳐져 있느냐, 이거를 우리가 이제 경도라고 부르는데, 여기도 이제 기준이 하나 있어야 될 거죠. 그렇죠? 기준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어, 기준이 어디냐면은 영국을 지나는, 영국을 지나는 경선이 기준입니다. 영국을 지나는 경선이 기준이에요. 정확하게는 영국의 이제 그리니치 천문대를 지나는 자오선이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일단은 간단하게 영국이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영국을 지나는 어, 관통하는 이 경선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것들이 이제 얼마나 각도로 치우쳐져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A점 같은 경우는 A점을 지나는 경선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여기 영국을 지나는 경선에서부터 얼마나 꺾여 있느냐, 얼마나 꺾여 있느냐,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어, 경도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요거를 갖다가 경도라고 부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영국을 기준으로, 영국을 기준으로다가 여기서 이제 동쪽으로 치우쳐져 있으면 뭐 동경 몇 도, 서쪽으로 치우쳐져 있으면 서경 몇 도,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얘기를 하는 게 어, 경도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만약에 A점에 있다 치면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여기 영국으로부터, 영국으로부터 이제 경도가 얼마 정도 뛰어나면, 경도가 파란색으로 쓸까요? A점은 예를 들어서 뭐 경도가 뭐 서울로 할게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한 백이십육 도, 백이십육 도. 동경이에요. 동경은 영어로 이제 동쪽은 이스트니까 이제 E 이렇게 많이 씁니다. 어, 동경 백이십육 도. 영국으로부터 동쪽으로 한 백이십육 도 정도 이제 꺾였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그 위도는 얼마냐? 위도는 이제 적도로부터 얼마나 어, 떨어져 있느냐 이건데, 어, 그거는 이제 위도. 위도는 한 삼십칠 도 정도 됩니다. 삼십칠 도. 삼십칠 도 정도 됩니다. 또는 이제 뭐 삼십육 도 또 얘기하는데 삼십칠 도 정도로 돼가지고 북, 북이니까 이제 북쪽이 이제 노스 앞글자 따서 이제 N이라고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한다는 겁니다. 음. 백이십육 도가 아닌 것처럼 보여도 그냥 뭐 예시니까 좀 받아들여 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이제 경도 위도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 시간에 했던 이제 에라토스테네스의 이제 지구 크기 측정에서, 지구 크기 측정에서 결국에는 이제 지구 크기 측정하려면은 똑바로 이렇게 따라 올라가야 돼요. 같은 경선을 따라 올라가야 돼요. 예를 들어 요점을 한 B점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똑바로 따라 올라가야 되는데 거리 측정이 이제 부정확, 부정확했던 이유가 이, 이 예를 들어서 여기가 그 시에나라고 그러고 여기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면은 이게 같은 라인에 있지 않고 약간 삐딱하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삐딱하게. 어, 그러니까 이제 거리 측정이 부정확한, 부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지구 크기 정확하게 측정을 하려면은 같은 경선상에 있다 라고 쓰든지, 이게 같은 표현인데 같은 경선에 두 개 위치해야 돼요. 같은 경선에 위치해야 돼요. 두 지점이. 또는 어, 경도가 같아야 돼요. 경도가 같아야 돼요. 경도가 같다 라는 이제 가정이 있어야지, 가정이 있어야지 우리가 지구 크기를 정확하게 어, 구할 수가 있습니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관련해서 위도차를 이용한 지구 크기 측정도 어, 이어서 좀 알, 어, 이어서 좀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좀 알아야지 그 다음번에 이제 위도 측정에 관련된 어, 지구 크기 측정을 어, 조금 더 잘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경도와 위도가 뭔 말인지 좀 이해를, 인지를 좀 하신 상태로 어, 다음 수업을 들어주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예, 요거 경도와 위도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